괜찮네.
음, 나쁘지 않네.
응. 맛있게 익었네. 어머머, 뭐야?
사진 찍어.
우리 키스마.
응?
야, 날씨에 빼갖고 춤추는 거 올려, 앉아.
어, 어.
어? 하고 막.
우리
그리고 나도 춤추는 같이 올려.
응.
육십 대 언니가 이렇게 춥니다.
응.
나 이거 돈 나오면 다정식당 가서 고기 좀 사라지자. 이거 언니 살게.
동네 언니들이랑 소박하게 막걸리 한잔 하고 있어요.
비도 오고 있어.
비도 오고 부슬부슬.
비도 오고 기분도 그렇고 해서.
비도 오고 그래서 내 생각이 나서 네 생각이 나서 그랬어. 그래서 그랬던 거야.
노래 어디서 시원해가지고 하냐?
아니, 지운 거 아니야. 이 가수가 있는데 내가 그냥 지를 <laughs>
비도 오고 그렇고 해서 정말이야 거짓말이 아니야 미안해. 예지마 예지 좀.
안 했어. 다시 해봐 언니.
안 돼.
한번 해봐.
보라야 하지 마. 그게 아니야.
한 번만. 얼굴 안 나오게.
아니야. 우리 가게 자꾸 그러면 안 돼.
해봐. 한 번만 율동 해봐.
그러면 안 된다.
율동. 한 번만.
아, 송현이 하라 그래.
나 하지 마, 나. 아니, 아니, 아니.
소연이 해봐.
보라야, 너 아까 싫다는 거 자꾸 시키면 안 된다니까.
아. 알았어, 알았어. 다 돌렸어.
어.
어.
지를 믿을 수가 없어.
나는 얼굴을 이쁘게 화장하고 할 거야.
자, 오일 에센스 발랐어요. 우리 언니가 이십만 원이라고 했는데요. 쿠팡에 치니까 만 칠천육백 원이에요.
나는 누가 믿어?
사기당했어요.
네, 네 돈이 네 돈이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언니가 이십만 원짜리야! 이랬더니 내가 나 줘! 이랬더니 그래 너 가져! 이러더니 어, 나는 인터넷 잘 안 쳐보거든요. 컴맹 컴퓨터 공포장애가 있어가지고 안 쳐봤더니 찾아보니까 만 육천칠백 원. 그것도 두 개.
어.
<laughs> 원 플러스 원. 아, 열받아. 씻고 나왔어요. 머리 오늘 염색이에요.
아, 씻고 났다.
뿌리 염색. 샤워 싹 하고 운동하고 쫙 춤추고 짬 쫙 빼고 왔어요. 지금 현재 이 킬로그램 빠졌어요. 팔 킬로그램만 빼면 십 킬로그램 칠월달 안에 성공. 야!
나 성공. 아우, 이거 잘라갔네.
응, 됐다.
구두가 좋아, 머리.
응. 음, 정말이야, 거짓말이 아니야.
싸서 먹어야지. 아, 김치 괜찮네. 나는.
음. 음, 괜찮다.
음.
춤춰봐.
음.
거짓말이야, 거짓말이 아니야.
너 그 노래 알아?
뭐야?
지금 이 노래 알아?
알죠?
미안해 너의 지각이야.
제목이야, 나 지금 기다려.
난 너를 사랑해.
우우우.
우우.
음.
비도 오고 그랬어.
고추 먹고 싶다.
정말이야. 나는 그 노래도 웃기지 않냐?
응.
지금 어디야? 그랬더니 교회라고 하더니 나이트클럽 간 노래 있잖아 왜.
아.
<laughs> 그 영탁 노래인가?
네가 거기서 왜 나와? 그거
그래서 어디야?
<laughs>
어디야?
교회.
뒤에.
<laughs> 언니 교회.
어.
나이트클럽에서 나와.
날 클럽 있어. 음.
언니 진짜 아직도 이 청양고추를 먹는다는 게 대단한 거야.
음.
난 못 먹어.
음, 맛있다.
이 집에 집에 와서 보고 있는 게 틀어놓고
어? 나 보고 있는 거야.
믿을 수가 없어요.
아니야, 진짜야.
올리다가는 눈은 아, 맛있다.
내가 저번에 보라가 언니 같이 찍자 같이 찍자 그래서 너 같이 찍자고 자꾸 그러면 우리 가게 오지 마.
어머머머머.
<laughs>
<laughs>
얘, 너 거기 가서 놀아야 돼. 길 건너 옷가게한테 가서 찍자 그래.
뭐?
너 걔가 그 안에 방이 안에 있다며 방.
어.
거기 들어가 봤어?
아니야, 나 안 들어가 봤어.
그거 아무나 못 들어가.
아무나 못 들어가. 우리 뽀삐는 막 들어가 버리더라고.
금산이는 들어갔잖아.
어, 들어왔어.
금산이 거기 들어가서 같이 술 마셔.
택배대요, 택배대요.
걔 특별녀야. 나는 그 금산이한테 얘기 들었어 언니. 그 방 있다고.
내가 또 이야기했잖아, 가겠다고.
그래서 언니도 얘기해주고.
어. 그 통닭시켜가 그것을 많이 먹어. 술, 맥주, 파티.
걔도 술 좋아하게 생겼어.
응.
남자들이 왔다 갔다 하더만.
빨리 된장이랑 오이김치 왔으면 좋겠다.
음. 야, 한번 봐. 어.
아, 생두부 못 먹어.
어머, 어, 데쳤어.
생두부? 저, 너 얼마 좋은데, 이거 싸서 먹어봐.
아, 진짜?
어.
데쳤어 보라야.
야. 이 싸서 한번 봐봐, 이거.
야, 데쳤어 지금 언니가
그, 어. 이, 이 싸서.
알았어. 어? 가방 떨어져?
김치하고 올려서.
전자레인지에다 돌렸잖아.
야, 김,
알았다.
이거 먹어봐.
김치하고 올려서 봐봐. 김치, 김치 올려서.
알았어.
맛있어. 그 끄고, 아저씨, 불편하니까.
그래.
응.
음,
끄고.
괜찮지?
음, 음,
맛있지? 이렇게 두부가 넣으면 두부 먹어야 돼. 단백질 보충.
음,
그래, 단백질을 누구나 먹어줘.
음, 어머.
진짜 맛있어.
음.
아, 진짜 이쁘게 먹어.
음. 아우, 어.
둘이 음식을 이쁘게 먹어.
그래요?
음.
너무 찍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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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뭘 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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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봐 저거 저. 언니 지금 화면 전환했어.
그래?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아주 몰래카메라 왜?
아니야, 하면 전화 안 했어.
말레카, 몰래카메라.
많이 있잖아.
어. 끊어.
아니야.
저거 발각질 시세에 길 건너로 보내자 언니.
<laughs>
저 저길 놀아야 돼.
이거 물 좀 부어야 돼, 이거.
저 물을 아니 제가 저거 가야 심심하지 여기서 안 심심하니까 지금 자, 장난을 치는데 길 건너가면 너무 심심하지.
이거 따라 부어야 돼, 이거. 그래. 그거 가면 심심하지.
아, 나 걔 찍기도 싫어.
걔?
어.
걔랑 대화가 안 되지.
대화가 안 돼. 어머, 이러지 마세요! 이러면 짜증나 불지.
그럼 우리 이러지 마세요. 그러면 안 찍는 거냐? 찍지 마 보라.
그럼 내가 삐지지.
안 돼.
언니들한테.
찍지 마.
안다. 언니도 갖고 오네.
아!
찍으면 안 돼. 진짜 우리 가게에서 맨날 술판 벌어진 줄 알잖아.
술밥 누가 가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laughs>
아니 그래도 장소가.
<laughs> 어머, 언니! 된장 고추장이야?
아!
고추장!
된장 된장 풀어가지고 왜?
어머! 야, 이거 한번 먹어보자.
<laughs>
야, 이거 어머 보자, 어머, 어머. 고추장 먹어봐.
언니 한 잔 안 드셔?
오이 고추장.
안 먹어 안 먹어. 언니 난 겁나는데. 이거 누가 먹었어? 언니가 먹었다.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입도 안 줬어.
이거 봐.
아니, 잘렸어, 잘린 거 있잖아.
막걸리 한 잔 주세요.
응. 아, 매워. 아, 고추 매워. 아니, 진짜 고추 매워.
조금만.
아.
한 잔 먹고.
청양고추 사갖고. 음.
맵지?
아우 안 돼. 고추장도 매운데 그것도 매워.
아, 나 이 시렵다. 이빨 고쳐야겠다.
어우.
아, 아.
어!
아.
어.
대박이다. 야, 이 고추, 이거 맛있겠다.
오.
엄청 매워.
이거, 이거 맛있겠다, 이거. 오이.
어.
미친냐고 그래.
아, 매워.
어, 매워. 이거 드세요.
안 먹어.
아.
음.
야, 고추 대박이다, 이거.
아, 매워.
이 볶아 먹어야 되겠다, 이거.
못 먹어, 못 먹어.
음.
이거 잘랐어. 잘랐어.
어우.
아까워. 너무 매워.
어.
아. 그래도 고추가 먹고 싶어.
그게 얼마냐?
천사백 원.
어?
천사백 원.
천사백 원?
어.
우리 앞에서 뭐 야채장 사놔야 되겠다. <laughs>
왜? 아.
어, 비벼본다. 어, 비벼가!
내가 그, 아, 나, 야, 술 맛있게 먹고 끊어.
아니야.
그만해, 보라야.
응.
나중에 우리 연락할게 하고 끊어.
응, 금방 끊어져.
어. 아, 시간 돼.
오 초.
언니 두 방은 뭐 맛있다 이거. 와.
안 먹어. 나 밥 먹고 라면 먹고 라면 먹고 내려온 데다가 옥수수 먹어.
왜 그래? 옥수수를 언니 그 찔끔 드시고 왜 그래?
아, 맛있다. 야, 이게 싸, 싸 먹어봐봐. 양념에. 어우, 끝내준다. 양념에. 아, 음. 비 올 때 막걸리 맛있다. 음. 피부 좋아진다니까.
그래.
그 언니가 막걸리만 먹잖아.
누구?
산에 다니는 언니.
음.
고추장 먹어. 뭐 고추장 왜 이렇게 이쁘냐?
산에 다니는 언니?
별이 언니.
별려 언니? 별려 언니 몸이 너무 이뻐. 어, 고추장 맛있어.
어, 고추장 뭐야? 고추장 그런데.
<laughs> 뭐 강화에서 갖고 온 거야?
어, 맛있.